시작됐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 먹다가 취한 사람 같이 됐어요.
오늘은 어떤 좋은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공부를 백 점 맞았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훌륭하십니다.
공부는 역시 재밌어야 하죠.
어, 공부를 열심히 하기 전문가 최정원 선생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봐야 되는 거군요. 자, 한 걸 볼까요? 음, 다 백 점 맞으셨네요. 오, 음, 다 백 점 맞으셨군요. 음, 연산 아주 잘하시나 봐요. 자, 연산을 더하기 빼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어, 방법이 필요한가요? 연습이 필요한가요?
자, 첫 번째.
네.
구는 정말 쉬웁니다.
음, 왜요?
한, 더하기 한 개만 주면 되거든요.
음,
여기 벌써 구 나왔어요.
네네네, 그렇죠.
앞에 구가 나오면 더 쉬워요.
아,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는 정말 재밌어요.
네. 그렇죠. 네. 선생님, 더하기는 뭐, 웬만하면 다 틀리신 게 없으신데, 아, 더하기는 어떻게 해야 잘하나요?
아까 알려줬잖아요. 구가 나오면 바로 잘한다고요.
아, 네네네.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다 보고 가세요. 똑같은 문제 나오면 하게요. 자, 가르치는 대로 보세요.
네. 봤어요, 선생님.
자,
네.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십구, 아니, 이십사 더하기 구는.
에스구.
네. 아니면 이걸로 할까요? 구는 쉽다고 하셨으니까 십육 더하기 팔은 어떻게 이십사가 나오나요?
음. 자, 보세요.
네.
이게 십이잖아요.
네. 네.
십이 있는데 얘가, 자, 이제 빼기도 알려줄 건데요.
네. 네네.
얘가 엄마한테, 엄마, 내가 엄마 십 대게 두 개 줄게 해가지고
네네. 네. 네. 음.
얘가 십이 됐어, 엄마가.
네네, 네.
그래서 이십이 됐어.
네네.
그래서 얘, 음, 그래서 아이가 사가 됐어.
네. 음, 두 개를 주고 사가 됐군요. 아, 이렇게 십이 돼서 한 자릿수 올라가는 덧셈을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럼 이건 어떻게 푸나요? 이렇게 세로로 푸는 이런 문제는 어떤 요령을 가져서 풀려, 풀어야 되나요?
자, 여러분, 이렇게 풀면 어려워요.
네.
이렇게 푸세요.
아, 일의 자리부터 푼단 말씀이신가요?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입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풀어야 되는군요. 왜 일의 자리부터 풀어야 되죠?
그건 저도 몰라요. 막말했어요. <laughs>
저번에 한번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 자리수 올라가야 되니까 혹시 몰라서 일의 자리부터 한다고.
자, 보세요.
빼기입니다.
여기는
이 문제 어떻게 푸셨나요? 이십일 빼기 삼, 십팔 받으셨는데 이거 어떻게 푸셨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보세요.
네.
자, 제가 지금 부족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엄마가 혼자 십자리에서 여기 앞에 거가 부족한 것 좀 내주면 안 될까?
<laughs> 네.
잠깐 그거 내줘. 자, 이거 말지?
네네.
자, 그래서 제가 엄마, 저 친구 씨, 어, 엄마 있잖아, 잠깐 기다려봐.
네. 음. 음, 알았어.
<laughs> 나도 헷갈리거든.
<laughs> 아, 그럼요.
뽑아야 돼.
설명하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얘가 엄마한테
음. 네. 부족한가요?
아, 몰라. <laughs>
다음에 할까요, 그러면? 근데 어떻게 맞으셨어요?
음,
다 맞았네요? 답은 십팔을 뭐 너무 잘하셨네요. 그죠? 아, 얘가 삼한테 줘야 되는데 두 개가 모자라서 이렇게 갖고 왔나요?
음,
음, 그래서 십 하나가 깨지면서 두 개를 줘서 팔이 되고 십의 자리가 하나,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깨지고 나머지 한 개가 남아있어서 십팔이 된 건가요?
너무 고마워.
선생님, 그러면 오늘 마이너스는 여기까지 수업하시고 빠이빠이 할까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방금 뭐라고 말했냐면요. 제가 시계 하는 거 싫어요. 저기 앞에 시계 있는데.
<laughs> 요즘 시간을 배우고 계셔가지고 더하기 빼기 전문가 최정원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쏘리!
<laughs>